출근 준비로 정신없는 아침이나 퇴근 후 녹초가 되는 저녁에 요리 하나 하기도 빠듯한데요. 이때 쉽고 빠르게 요리를 도와주는 멀티쿠커 하나만 있으면 식사 준비가 여유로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에어프라이어, 전자레인지, 밥솥, 냄비 필요 없이 딱 이거 하나면 무려 십오 분 만에 두 가지 요리가 가능한 닌자 콤비 올인원 멀티쿠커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가장 궁금한 파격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사십삼만 팔천구백이십 원인데 상시 할인 오만 삼천구백이십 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이만 칠천 원 카드 즉시 할인까지 더해 무려 삼십오만 팔천 원 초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구매하면 팔만 구백이십 원이나 아낄 수 있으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게다가 최대 육 개월 무이자 할부 지원으로 월 오만 구천육백육십 원에 닌자 멀티쿠커를 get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며칠 전 사십만 육천 원에 판매되었어요. 언제 할인이 종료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닌자 콤비 올인원 멀티쿠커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바빠서 제대로 한 끼 차려 먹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닌데요. 닌자 콤비 올인원 멀티쿠커는 멀티라는 이름처럼 한 번에 두 가지 요리를 뚝딱 만들어줘 요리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요. 내부가 이 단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하단은 수분을 가두는 하이퍼스팀 기술이 적용되어 촉촉한 밥이나 찌개를 만들 수 있고, 상단은 열기를 빠르게 순환시키는 사이클론 공기 기술이 적용되어 고기나 생선 등 바삭한 구이를 만들 수 있어요. 바쁜 저녁 시간에 윗칸에는 구이, 아래칸에서는 찌개 끓여주면 동시에 해결되니 완전 여유로운 식사 준비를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사실 에어프라이어, 전자레인지, 밥솥, 찜기 등 가전 하나씩 사다 보면 너무 많아져서 둘 곳도 없어지잖아요. 닌자 멀티쿠커는 한 개에 열두 가지 기능이 들어있어 여러 가전 구입할 필요 없어서 활용도가 완전 좋아요. 조작도 간편한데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레버를 돌려 주요 모드인 콤비쿠커 모드 혹은 에어프라이 모드로 쉽게 변경할 수 있어요. 에어프라이 모드는 구이부터 튀김, 재가열, 베이킹 등 여섯 가지 기능을, 콤비쿠커 모드는 국, 구이를 한 번에 완성하는 콤비밀을 포함해 볶음, 밥, 파스타, 냉동식품 등 여섯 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이즈는 십이 점 오 리터의 대용량으로 팔 인분 이상의 요리도 거뜬해요. 식빵 네 장 정도 들어가는 정도고 반 잘라서 넣으면 여섯 장까지도 들어갑니다. 또한 본체를 제외한 모든 트레이와 부속품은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해서 요리부터 귀찮은 설거지까지 그냥 편해요. 이상으로 닌자 콤비 올인원 멀티쿠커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하나로 다 되는 똑똑한 닌자 멀티쿠커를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